네, 안녕하세요. 휘문 중등부 새가족 간사 김민정입니다. 어, 기억나지 않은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아버지의 자리는 늘 부재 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부재 중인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밤낮으로 일하며 애쓰셨습니다. 어, 어머니의 열심 덕분에 저는 학창시절 물질의 부족함 없이 잘 자랐고 어, 남도 속고 나도 속이는 열심과 착함으로 어디서든 인정받는 학생으로 포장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아버지라는 존재에 거절받았다는 것과 남들과 같이 평범하지 못하다는 것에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늘 상처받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그 어디에도 표현할 수 없었고 어, 저는 늘 외로웠습니다. 그러나 큰 이모의 전도로 중학교 때부터 우리들 교회에 나오게 된 이후 삶에 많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 말씀을 통해 부모님의 이혼이 나에게 있어야 될 일들로 해석되었고 나를 예수 믿게 해준 부모가 최고의 부모라는 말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청소년 시기를 우리들 공동체 안에서 보호받으며 큰 방황 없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예배와 말씀, 목장과 수련회 때에 부어주시는 은혜로 살아내게 하셨습니다. 큰 어려움 없이 대학 입시를 마치고 공부가 즐거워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면서 어, 쉼없이 공부하고 대학을 졸업하게 됐습니다. 어, 졸업 후에는 공백 없이 취업을 하게 되었고 어, 부족한 공부를 더 하고 싶은 마음에 대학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직장과 대학원을 병행하는 것이 체력적으로 절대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새로운 것을 배워가는 것이 좋아 또 쉼없이 공부를 했고 석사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에 되는 일만 있다며 자신했지만 곧 제 마음 안에 공허함이 찾아왔습니다. 어, 기도로 준비하며 사명 따라 살겠다고 시작한 공부와 일이었지만 점점 하나님과의 첫사랑은 희미해지고 어, 세상에 보기에 좋은 떡들을 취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으니 무엇을 위해 공부해야 하는지 일해야 하는지 어, 목적을 잃은 일상을 살며 뒤늦은 사춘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동료와의 잦은 마찰과 괴롭힘으로 우울감에 빠져 하루를 온전히 살아낼 힘조차 없, 어, 하루를 온전히 살아낼 힘조차 없어졌습니다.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은 사건을 통해 찾아오셔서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하셨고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주께 지혜와 힘을 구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연습, 연습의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연습의 때를 지나고 나니 온전히 저를 자, 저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어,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어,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청년의 때를 지나며 신교제 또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와 교제를 이어가던 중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어, 결혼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올수록 이십 년이 넘도록 연락이 되지 않는 아버지가 떠올랐습니다. 어, 사실 아버지의 구원보다도 남들과 다르지 않는 반짝반짝 빛나는 결혼식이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욕심으로 아버지를 찾고자 했습니다. 어, 아버지를 찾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어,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어린아이의 마음이 되어 왜 또 나는 이런 가정을 허락하셔서 남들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냐며 하나님께 불만 섞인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버지에게 또다시 거절받을까 하는 두려움에 쉽게 발을 떼지 못했습니다. 어, 경찰서에 찾아가 아버지를 실종신고하고 아버지를 열, 아버지의 연락을 기다리는 과정이 생각만 해도 답답하고 두려웠습니다. 어, 공동체에 나누지 않으면 <clears throat> 시작도 못할 것 같아 청년부, 청소년부 공동체에 아버지를 찾고자 하는 마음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또한 어머니에게도 제 마음을 나누며 아버지 찾는 일에 동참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아, 어머니와 아버지와의 관계는 서류상으로 이미 남이었기 때문에 저를 도와줄 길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외로운 길을 가겠다고 마음먹고 공동체의 기도를 받으며 힘을 낸 지 이 주도 채 지나지 않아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는 우리와 헤어진 후 이십, 이십여 년을 넘도록 혼자 지내셨다고 합니다. 어, 모텔에서 장기 투숙을 하고 일용직으로 살고 계셨던 아버지는 더운, 더운 여름날 보일러가 고장나서 찬물로 목욕을 하고 나오던 중 수술했던 뇌혈관이 급속으로 팽창하게 되며 그 자리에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러 차를 타고 가는 그 길에 셀 수 없이 많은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지 않았는지 <clears throat> 원망, <laughs> 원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날 본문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바울은 형제들과 작별 후 수리아로 떠났고 에베소, 가이사랴 등 지역들을 차례로 다니며 작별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홀로 지냈던 모텔방에 들어가 유품을 정리하며 어린 시절 오빠와 제가 찍힌 빛바랜 사진이 지갑에 들어있는 것을 보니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모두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를 수 있는 현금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죽음 앞에서 늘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찾을 아버지가 없어지고 작별을 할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사건 앞에서 마음이 무너져 내렸지만 인간의 작별은 끝남이지만 성령의 작별은 새로운 시, 새로운 사명의 시작이라는 말씀을 통해 아버지의 작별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발인 예배를 드리며 이렇게라도 아버지와 짧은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어, 슬픔 속에서 인간적인 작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해석받는 성령의 작별을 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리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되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 오 절 말씀, 어, 성령의 작별 후에는 성령의 제자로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 아버지를 주님 품으로 보내드리고 서울로 돌아온 후 저는 심한 우울증으로 삼 개월이란 시간 동안 침대에 누워 정신과 약을 먹지 않으면 <laughs> 살 수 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으로 해석받으며 공동체 기도와 위로 속에서 아버지와 성령을 작별을 했지만 남아있는 제 인생을 살아낼 힘이 없어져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살아야 <laughs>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거냐며 술을 먹고 엄마, 어머니에게 원망의 말을 쏟아내고 하나님과 끊임없는 전쟁을 했습니다. 어, 삼 개월을 누워있다 보니 허리 디스크에 무리가 가서 일어나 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만하면 됐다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저를 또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비어있는 아버지의 자리를 하나님 아버지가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결혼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세상에 보기 좋은 떡을, 떡에 미혹되어 넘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때마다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하루를 살아내고자 합니다. 어, 되었다함이 없는 죄인이지만 간사로 목자로 부르시며 섬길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늘 기도로 도와주시는 우리들 청소년 공동체 감사합니다. 포기치 않으시고 일어나 먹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